안녕하세요. 오늘은 손목 통증이 있는 분들에게 좋은 운동 해볼 거예요. 사실 운동이라고 하긴 좀 그렇고, 보통 손목이 아픈 이유가 우리가 푸시업이나 손을 바닥에 딛는 동작들 많이 하면 통증을 많이 느끼는 분들 계시거든요. 그래서 이제 아파서 막 얼음찜질 하시고 보호대 하신 분도 계시는데, 이게 사실 우리가 손목을 안 쓸 수는 없으니까 제가 이제 알고 있는 방법을 좀 소개해 드리려고요. 보통 우리가 핸드폰을 이렇게 하잖아요. 이렇게 구부린 상태를 많이 쓴단 말이에요. 요거를 이제 flexion이라고 하고 이걸 익스텐션이라고 하는데, flexion 된 상태에 근육이 짧아져요. 왼쪽 몸 쪽으로 팔꿈치가 아프면 골프 엘보, 바깥으로 아프면 테니스 엘보라고 보통 얘기를 하거든요. 팔꿈치를 이렇게, 손목을 이렇게 구부려서 팔꿈치 가까이에 있는 근육들이 좀 단단해지는 거죠. 확실히 팔꿈치나 손목이 아픈 부위에 그 근육들을 만져보면 보통 단단하게 돼 있어요. 이거를 처음부터 강제로 막 늘리는 것보다는 가볍게 근육을 마사지 해주는 게 좋거든요. 예를 들면 나는 왼쪽 손목이 아프다, 팔꿈치나 손목이 아프다 그러면 이 손목과 팔꿈치 사이에 있는 근육을 무릎이나 이런 걸 이용해서 그 근육이 제일 두껍고 큰 부위를 이렇게 가볍게 마사지 해주는 거예요. 근육은 건이라는 연부 조직이랑 연결되어 있는데, 보통 이제 건염이 오거나 팔꿈치 주변에 있는 그런 연부 조직이 염증이 생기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과도하게 짧아져 있는 거를 더 늘리려고 억지를 하면 오히려 염증이 있는 건이 찢어질 수도 있어요. 그러면 더 큰 문제가 생기겠죠. 손목은 터널이 보통 좁아지는 게 이제 원인이 되기도 하니까, 보통 이 상태로 오래 있어서 그래요. 마우스도 이렇게 쓰고 핸드폰도 이렇게 보통 많이 하니까. 그래서 가볍게 무릎이나 이런 걸 활용해서 이렇게 풀어줄 거고요. 그래서 한 삼십 초, 뭐 많으면 일 분 이런 식으로 해서 가볍게 풀어주고, 그 다음에 손을 이렇게 바닥에 딛고, 저도 손, 왼쪽 손목이 안 좋아서 각도가 잘 안 나오는데, 이 각도가 원래는 이렇게 했을 때 거의 구십 도 정도 돼야 된다고 하는데 저도 잘 안 되죠. 이렇게 해서 아주 심한 정도가 아니라면 가볍게 스트레칭을 해주는 거예요. 어느 정도냐면 그냥 이렇게 체중을 이용해서 살짝 살짝 뒤로 와주는 정도로만. 그래서 이게 좀 장, 각도가 잘 나오면, 이게 좀 각도가 잘 나오면 구십 도보다도 더 꺾이기도 하죠. 이런 식으로 해서 가볍게 스트레칭을 해주는 거죠. 후. 몸에 이제 무게중심을 이용해서 체중만 실어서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거기에 강도를 조금씩 늘리는 방법은 손가락까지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펴주면 훨씬 더 많은 근육들이, 훨씬 더 근육들이 강하게 스트레칭 돼요. 근데 이거 통증이 있는데 억지로 참고 하시면 안 되고요. 어느 정도 통증이 참을 만한 정도 수준이어야 돼요. 너무 참으시면 안 되고. 그리고 여기만 너, 너무 늘려줘도 안 되고, 여기 구부러지는 요, 요 손목 관절도 천천히 해서 늘려주셔야 돼요. 이런 식으로.
근데 이것도 무리하지 않게 가볍게. 마찬가지 이것도 짧아서 아프신 분들은 근육을 먼저 풀어줘요. 팔꿈치 같은 걸로. 그러니까 여기를 풀어주려고 이 손으로 막 해요. 여기도 많이 쓰잖아요. 그럼 여기가 또 뭉쳐. 그럼 여기를 또 풀어. 그럼 양쪽이 다 아플 수 있어. 그래서 가급적이면 이렇게 하시면 되고, 마사지건 같은 거 있는 분들은 여기 따다다닥 해주시면 도움이 되겠죠. 스트레칭이나 근육이 뭉쳐있는 걸 풀어주면 또 강화 운동 해줘야 돼요. 예를 들면 이렇게 짧아져 있으니까 이쪽은 상대적으로 늘어나 있겠죠. 약해져 있겠죠. 이쪽 근육도 강화 운동을 해줘야 돼요. 덤벨 있으면 덤벨 쓰시면 되고, 덤벨 없으면 물통에 물 꽉 채우고, 물통에 물이 너무 가벼우면 물통에 모래를 채우고, 근데 나 같으면 모래를 채우는 시간이면 덤벨을 하나 사겠어. 이렇게 해서 가볍게 천천히 해주면 돼요. 이거를 너무 열심히 하지 말고요. 그냥 진짜 가볍게, 아 조금 운동했다 정도 싶을 정도로 해서 이렇게 팔꿈치 대고 하시면 되고, 반대쪽도 해줘야 돼요. 짧아졌다고 다 강한 건 아니에요. 짧아진 거랑 강한 거랑 좀 다른데, 여기를 조금 더 많이 하시고, 빨리 하면 안 돼요. 천천히. 그리고 여기를 그거보다 비중을 좀 낮춰서. 그래서 너무 이거를 너무 많이 하면 오히려 다음날 땡땡하게 아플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적당히 혈액순환이 되고 약해져 있는 근육이 어느 정도 강도가 생겨서 근력이 생길 정도 수준까지만, 그래서 위아래 밸런스를 맞춰서 해주시면 되고요. 마사지, 스트레칭, 가벼운 근력 운동 세 가지를 해서 손목 관리 해주시면 돼요. 이거 열심히 한번 해보세요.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